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건 내가 24살 때의 이야기야. 당시 군 제대를 한 직후 욕심에 눈이 멀어 잘 알아보지도 않고 선배에게 속아 얻은 가게가 쫄딱 망해 모아둔 돈 모두를 탕진한 채 가진 돈 한 푼 없이 술로만 세월을 보낸 적이 있었어. 술 때문인지 스트레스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때 몸이 많이 아팠었거든. 여러 가지 이유로 잠을 이루지 못하던 날들이 수두룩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몸이 너무 아파서였지. 증상은 머리가 어지러우며 가슴은 누군가 짓누르는 듯이 무겁고 답답하고 마치 거인이 내 몸을 통째로 움켜쥐고 으깨는 듯한 아주 심한 몸살 같은 증상이었는데 이대로 잠들어버리면 죽을 것만 같은 막연한 두려움이 들 정도로 아팠어. 진통제도 듣지 않을 정도의 고통이었으며 통증을 이겨보려 술을 마시고 억지로 잠이 들면 30분도 채 잠들지 못하고 깨곤 했어. 그리고 그 잠깐 사이에도 찾아오는 악몽과 가위들로 식은땀으로 흠뻑 젖은 채 깨는 날이 많았어. 그 당시 차라리 죽는 게 편하겠다 싶을 정도로 몸도 마음도 지쳐가고 있었지. 그렇게 병원을 찾아가도 뚜렷한 이유를 알지 못했고 의사들의 답변은 하나같이 스트레스, 신경성 때문이란 대답밖에 없었거든. 나는 드는 비용에 비해 아무런 해답도 주지 못하는 병원을 더 이상 가지 않게 되었어. 이런 나를 보다 못한 어머니는 어느 날 어딘가 다녀오시더니 새벽까지 혼자 앓고 있던 나를 불러냈어. 대문 앞에 있는 수도가에 무릎을 꿇고 앉으라고 하시더니 부엌에서 무언가를 가지고 나오셨지. 그것은 밥과 고춧가루, 소금과 간단한 나물 몇 가지가 담긴 큰 밥그릇 하나와 시퍼런 부엌칼 하나를 가지고 오셨는데 한참 동안 두 손을 모아 기도를 하시더니 밥그릇 안에 밥을 숟가락으로 비비더니 칼을 내 머리 위로 빙빙 돌리시며 말씀하셨어.
이거 다 잡숫고 우리 아들 괴롭히지 말고 고만 나가주이소.
그러더니 밥그릇을 대문 안쪽에 놓고 내 머리 위로 빙빙 돌리던 칼을 대문 쪽으로 던지시는 거야. 칼날이 대문 바깥쪽으로 향하면 객귀가 떨어져 나갔다는 뜻이고 칼날이 안쪽을 향하면 거부하는 것이라고 했어. 그렇게 칼날은 안쪽, 즉 내가 앉아있는 방향을 향해 가르켰어. 한마디로 거부를 한 것이지. 그러자 어머니는 칼을 집어들고 다시 내 머리 위로 빙빙 돌리시더니 아까와 같은 부탁의 말을 하고 다시 한번 칼을 던지게 되었어. 하지만 칼날은 다시 안쪽을 가리켰지. 나는 어디서 배워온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웃기면서 믿기지도 않고 나중에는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 무슨 동전 던지기처럼 확률상 몇 번 던지면 안쪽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지. 나는 한숨만 내쉴 수밖에 없었어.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한숨은 오싹함으로 변하기 시작했지. 아무리 던져도 칼날은 절대 바깥쪽으로 향하지 않았어. 좌, 우, 어느 방향도 가리키지 않고 칼날은 오로지 집 안쪽 방향, 나를 향했지. 그렇게 대여섯 번쯤 던지고 난 후 계속 칼날이 내 쪽으로 향하자 어머니는 부탁의 말투가 아닌 단호한 말로 객귀에게 나가기를 명령하셨어.
밥 먹고 좋은 말로 할 때 우리 집에 있지 말고 다른 데로 가라.
그러자 칼날은 아까와 다르게 심하게 요동을 치며 땅바닥에 떨어졌어. 그러나 칼날은 여전히 나를 향했지. 그렇게 30번을 넘게 던졌지만 칼날은 계속 내 쪽으로 향했어. 어머니는 칼을 집어들고 다시 내 머리 위로 빙빙 돌리며 고함을 지르시면서 불같이 화를 내셨어. 내 평생 그렇게 화를 내시던 어머니의 모습은 처음 봤던 것 같아.
빌어먹을 객귀 새끼가 어디서 건방지게 산 사람한테 노락질이고 주는 밥 곱게 처먹고 안 나가면 이 칼로 사지를 고마 발기발기 찢어 죽여뿐다잉.
그리고 어머니는 내 머리 위를 바람을 가르듯 휘두르더니 칼을 던지셨어.
그런데 칼날은 한참 빙글빙글 돌더니 바깥쪽을 향했어. 그러자 어머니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더니 밥그릇에 담긴 밥을 대문 밖에 있는 구석에 쏟아붓고 소금을 한 주먹 쥐고 와 집안 곳곳과 내 몸, 대문 밖 골목에 두루두루 뿌리시며 다시는 오지 말라고 한마디 하시더니 나보고 들어가서 자라고 말씀하셨어. 그날 이후로 이유를 알 수 없던 통증은 진통제나 술을 먹으면 견딜 수 있을 정도로 완화되었고 잠도 편하게 서너 시간씩 푹 잘 수 있을 만큼 호전되었어. 그리고 2주 정도 지난 후에는 친구의 소개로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는데 완쾌까진 아니지만 일에 지장을 받지 않을 정도로 좋아졌어. 나중에 어머니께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어머니가 어렸을 적 아팠을 때 외할머니께서 어머니께 했던 방법인데 외가 동네에 오래전부터 전해진 객귀, 즉 잡귀를 쫓는 방법이라고 하셨어. 그런데 이게 알고 보니 일종의 플라시보 효과를 기대하는 요식적인 행위였다는 거야. 그런데 칼을 30번 넘게 던졌는데도 단 한 번도 방향이 바뀌지 않았던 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나에게 진짜 무언가 붙었던 것이었을까?